두 원 씨원이랑 씨투가 주어졌고 씨원은 원점이 중심이고 반지름 일입니다.
반지름 일.
뭐 이런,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 오른쪽에 있는 원은 마이너스 삼, 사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니까 뭐 한 이 정도 그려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보다 조금 더 크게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림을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그냥 이 정도만 그립시다. 자, 이렇게 그려졌지? 그 다음에 뭐 하라고 그랬냐면 직선 y는 x 위에 임의의 점, y는 x면 원점 지나고 이렇게 그려지겠죠? 여기서 점 하나를 잡겠대. 점 하나를 잡았을 때 일루 접선, 그리고 일루 접선을 그릴 텐데 그 접선까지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지. 어, 그럼 제가 대충 눈대중으로 봤을 때 조금 멀리 있을 것 같은데 뭐 한 이 정도 있다라고 하면 여기 어딘가 P가 있다라고 할게요. 이렇게 저쪽 원의 그은 접선이 R이라고 했고 이쪽에 접, 그은 접선이
어,
이렇게, 자, 이거를 Q라고 했죠. 맞습니까? 근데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이렇게도 그릴 수 있죠, 원래 접선이. 근데 결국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지? 똑같으니까 저는 그냥 보기 편한 애만 그릴게, 노란색만. 그리고 마지막 조건이 피큐랑 피알이랑 같다라고 했습니다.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. 자, 여기까지 됐어요. 그럼 또 보조선이 나가야 돼. 이렇게 하나 접점. 그 다음에 의미가 있는 점이니까 이쪽. 그 다음에 이쪽도 접점. 요거 이렇게. 맞아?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게 얘는 지금 반지름 얼마의 원이죠? 이인 원입니다. 큰 원 그렸으니까 얘는 일이지. 근데 P는 Y는 X라는 직선 위의 점이라고 했죠. 그럼 X좌표, Y좌표가 같겠지. 그럼 제가 P를 K, K라고 할게. X좌표, Y좌표가 같으니까. 자, 여기까지 돼요. 음. 그럼 이 길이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? 원점이니까 원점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루트 K제곱 플러스 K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고, 맞지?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마이너스 삼 콤마 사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 아이고. K 플러스 삼의 제곱, y 마이너스 사의 제곱, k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죠? 맞아요. 네, 마지막 최종적으로 주어진 게 피알이랑 피큐가 같다라고 했어요. 피알이랑 피큐가 같으면 피알 제곱이나 피큐 제곱이나 둘이 구했을 때 같으면 되죠.
비례형.
자, 그럼 이 피타고라스 삼각형에서 얘가 빗변이지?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게 피알 제곱, 이거 제곱에서 저거 제곱 뺀 거. 됩니까? 그 다음에 피큐 제곱은 피큐 제곱은 요거 제곱에서 일 제곱 뺀 거. 맞지? 둘이 같으면 되는 거죠, 지금? 음. 그럼 이 차항은 없습니다. 케이제곱, 케이제곱 없어지고 일 차항은 육 케이 마이너스 팔 케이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, 구, 십육 더했으니까 이십오, 이십오에 사 뺐으니까 이십일, 그게 마이너스 일 나오면 되죠. 자, K는 십일 나오겠지. K가 그대로 P점의 X좌표이자 Y좌표지. 네.